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12월 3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12월 첫 번째 거래일이죠. 추수감사절 연휴 후 첫 번째 거래일인데요. 혼조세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는 소폭 하락했고 나스닥은 신고가를 갱신합니다. S&P 500도 신고가를 갱신합니다. 기술주가 의 어떤 상승이 두드러졌다. 뭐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일단 나스닥에서는 테슬라가 뭐 3.4% 오르면서 시장을 주도합니다. 지난번에 제가 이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이 나스닥이 원톱이었던 엔비디아에 이제 테슬라가 올라오면서 투톱이 됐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테슬라가 올라오면서 시장을 끌어올렸고요. 인공지능 업체인, 그러니까 서버 제조업체가 지난 업체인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라고 있는데요. 이 기업이 지난번에 회계 부정 의혹이 있었어요. 근데 이 회계 부정 의혹에 관련해서 위법 증거 없다라고 판결을 나면서 폭등을 해버리죠. 28.6% 오릅니다. 그러면서 시장을 이끌어주는 상황이 됐고요. 아마존도 1.3% 상승을 했습니다. 시장에서는 평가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상승분은 새로운 친기업 행정부로 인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이 상승은 트럼프가 임기 시작하기 전까지는 아주 계속 유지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대치가 남아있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목표치를 채우고 시장이 무너질 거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 거의 우리나라가 거기를 못 따라가고 있는 것이 좀 아쉽다. 뭐 이런 해석을 좀 하고 싶습니다. 12월 제조업 구매자 관리지수가 발표가 된 49.7% 나왔습니다. 50 밑으로 가게 되면 위축 국면으로 바라보죠. 근데 일단은 하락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랬나요? 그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가요, 12월에 기준금리를 인하 쪽으로 기울고 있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이 75% 쪽으로 올라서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미국 시장은 연일 강세입니다. 아쉬운 거는 전 세계에서 미국을 따라가지 못하는 나라가 태반이죠. 우리나라가 더욱더 좀 위험하고요. 우리나라는 지금 어저께 금투세 문제가 해결이 안 됐습니다. 제가 뉴스 기사를 쫙 봤더니요. 이 금투세는 그 내년도 예산안에 있는 부수 법률입니다. 부수 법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예산안이 통과가 돼야지 같이 통과가 되는 거예요. 같이 올리는 거예요. 근데 예산안이 지금 어떻게 됐어요? 안 됐죠. 통과가 안 됐죠. 지금 4조 5천억인가를 뭐 예산을 줄여야 한다 해가지고 민주당이 지금 안 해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또 끌어진 거죠. 그래서 어저께 우리나라장이 가다가 밀린 게 아마 그거 아니었나. 예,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좀 아쉽죠. 그렇죠? 그건 별도로 해줄 건 해주고 예산은 예산대로 가야 되는데 그걸 꼭 이렇게 하나를 뭉쳐서 해야 되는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 시장은 자꾸 무너지게 되면 도움이 안 되거든요. 결국 금투세가 키포인트가 맞는 것 같습니다. 그 뉴스 나오자마자 무너졌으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시장이 상당히 좀 어렵게 흘러갔습니다. 근데 그나마 야간 선물은 또 올랐죠. 야간 선물 올랐습니다. 야간 선물 올랐기 때문에 어차피 이제 금투세는 통과가 맞다라는 쪽으로 시장이 받아들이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지만 저는 이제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 판단하고 있거든요. 현재 위치가 기술적으로도 상당히 싸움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다라는 것만큼은 사실이다라는 거죠. 금투세가 통과가 안 되면 굉장히 어려워질 수 있죠. 네, 금투세 통과가 되지 않으면 굉장히 어려울 수 있는데 현실은 쉽지 않은 국면을 하고 있습니다. 어저께도 삼성전자가 막 빠지다가 보합까지 올라왔었는데 다시 외국인이 조금 더 매도해가지고 1% 밀려서 끝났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 갔다 보합 왔다가 다시 1%로 끝나면서 상승폭 우리나라 지수가 올라가다 밀리는 그런 흐름도 있었던 하루였습니다. 오늘도 어떤 흐름이 나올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나스닥과 다우의 차트를 좀 보시면 뭐 다우는 그냥 별거 없죠. 그냥 제자리입니다. 제자리 0.29. 큰 흐름 없습니다. 나스닥도 이건 이제 신고가, 신고가를 행진하고 있는데 월봉상으로는 뭐 아직 멀었죠. 좀 남아있는 그런 상황. 추가적 상승이 기대되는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죠. 해외 지수에서는 테슬라를 꼭 좀 봐야 되죠. 테슬라가 시장 일각에서는 상당히 갈 수 있다 얘기하는데 지금 여기 세 번째 봉우리 올라오고 있죠. 이번에 통과되면 좀 많이 갈 수 있죠. 이게 보통은 못 통과하는데 통과가 안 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얘는 트리거가 있었잖아요. 일론 머스크가 몰빵하다시피 해가지고 트럼프를 당선시키면서 거기서 자기가 얻을 수 있는 걸 많이 뽑아가고 있잖아요. 특히 자율주행에 대한 규제, 요거 하나만 풀어도 테슬라는 날라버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제 이게 또 쓰리봉이라는 의미가 매우 제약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직은 뭐 결과가 없지만 이게 쓰리봉 비슷한 모습이지만 이게 뚫어버리면은 굉장히 높게 가죠. 뚫어버리게 되면 여기서 이만큼 상승한 만큼을 더 가버리겠죠. 그래서 지난번에 테슬라를 통해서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시장에서는 테슬라가 1.5배 정도, 그러니까 현재보다 50% 상승할 거다, 뭐 그런 뉴스가 굉장히 많았었던 상황인데요. 이번엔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그 미국에서 어저께 그 바이든 정부가 대중 반도체 수출에 대한 규제 발표 있을 거다라는 뭐 그런 얘기가 있었죠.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발표가 났습니다. 발표가 났는데요. 중국의 HBM과 반도체 장비 수출 말라. 한국 포함됩니다.
근데 지금 뉴스를 봤더니 삼성전자는 HBM을 중국에 일부 납품을 하는 것 같습니다. 하이닉스는 납품이 없답니다. 100% 미국에다 납품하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또 삼성전자가 되는 거죠, 오늘. 그래서 지금 그런 거야. 동시호가에 지금 삼성전자 1.6% 하락해서 들고 들어오거든요. 하락해서 들어오는데 이게 오늘 어떻게 받아들이냐의 싸움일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문제가 되고 있다. 이 부분이죠. 계속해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그렇죠? 설상가상입니다. 설상가상. 금상첨화라는 말이 제일 좋은 건데 반대로 설상가상에 걸려가지고 지금 삼성전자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어저께도 밀렸는데 이렇게 되면 또 쌍바닥일까라는 부분인데, 일단 그 얼마 전에 자사주 매입, 이게 이제 언제부터 시작되는지를 좀 확인해 봐야 되는데요. 이게 이제 매입이 되면서 시장을 좀 삼성전자 받쳐주면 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삼성전자가 이렇게 죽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뭐 지난번에 뭐 뉴스 나온 거 보면 삼성전자 그 대주주 담보 물량은 반대매매 나갈 수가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은 신용대출에 불과하다 뭐 이렇게 했는데, 그거는 제가 볼 때 눈치 보다 얘기한 거라고 보이지만 어쨌든 그런 생각이 있다면 뭐 삼성전자 걱정을 안 해도 되겠지만, 그래도 증권사라는 금융계가 어떤 곳입니까? 손해는 절대 안 보는 곳인데 그게 정말 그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삼성전자가 오늘 이겨내는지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아이콘인가요? 유니콘인가요? 뭐 그쪽에서 1조 뭐 투자 뭐 해가지고 거기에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뭐 HBM 뭐 이런 관련 뭐 이런 뉴스도 있긴 한데요. 어떻게 될지는 뭐 알 수는 없죠. 다만 지금 당장 온 것은 또 중국에 수출하지 말라. 삼성전자가 중국에 수출을 얼마나 하고 있는지, HBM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부분이 또 시장에 오늘 화두가 되면서 삼성전자가 이겨내는지, 이걸 이겨낸다면 좋죠. 갈 수 있는 기회를 잡은 거라 보면 되겠죠. 웬만한 악재, 무슨 말이냐면 웬만한 악재는 더 이상 못 끌어내린다. 뭐 그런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가 힘을 내는지를 좀 보셔야 될 거예요. 저는 역사적 저점 부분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더 내려갈 공간은 없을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실질적으로 그렇지 않은 모습이라 좀 아쉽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코스피가 근데 삼성전자가 어저께는 기관이 샀습니다. 200만 주. 그러니까 어제 기관이 밭이 다 실패한 거죠. 코스피가 요즘 그 기관의 매수로 버티고 있죠. 기관의 제가 금투세를 포인트로 본 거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아마 그거일 겁니다. 그것 때문에 사는 거고요. 선물도 외국인이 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누른 건 외국인 하나거든요. 삼성전자 하나거든요. 아마도 받치지 않을까. 지금 선물은 지금 플러스권 출발을 하고 있는데요. 선물은 플러스권이지만 많이 밀렸습니다. 고점 대비로. 아침에 좀 세게 출발했는데 좀 밀렸고요. 뭐 결과는 뚜껑을 열어서 장이 열려서 그 이유를 봐야 되겠지만 주가가 더 밀리는 것은 아니라고 판단하고 있는데 어떤 식의 흐름이 나올지는 좀 더 봐야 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코스피가 5개월 연속으로 하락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5개월 연속은 팬데믹 이후로 처음이라는 거죠. 월봉을 보시면 5개월 연속 여기가 지금 기술적으로 아주 중요한 자리입니다. 여기가 무너지게 되면 어마어마한 고민을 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대세 하락으로 전환을 해야 될지도 모르는 그런 자리까지 왔습니다. 여기서 무조건 살려내야 됩니다. 못 살려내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정부도 힘들어지고 야권도 힘들어지고 야권은 펴 떨어져서 힘들어질 거죠. 왜냐하면 지금 금투세만 그냥 통과시켜도 바로 주가 날아가는데 그거를 부수법안으로 뒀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산안이 통과 안 되면은 그게 못 갑니다. 제가 그래서 어저께 금투세가 왜 통과됐나 이걸 다 뉴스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난번에 올렸던 뉴스를 제가 검토해 보니까 부수법안이더라고요. 부수법안은 본 법안이 통과가 돼야 같이 통과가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예산을 깎기 위해서 부수법을 갖다 붙인 거라는 거죠. 이렇게 영악한 정책이 있으면 안 되죠. 그렇죠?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고. 그렇죠? 일단 경제를 살리고 봐야죠. 경제 살리고 보는 게 1번입니다. 아무리 정치를 많이 해도 경제 싹 죽여버리면 말짱 꽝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게 좀 아쉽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